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이 차 함수예요. 이러면 이 차 함수 구체적으로 구해달라는 거야. 최고차까지 줬으니까. 그런데 y축에 대해서 대칭이다. 요거 뭐였잖아, 우리가. 기억나셨, 그치? 얘는 뭐였다? 어, 짝수차항만 가진다. 요거였죠. 그래서 우리 에프엑스를 좀 이렇게 쓸 수 있겠네. 에프엑스는 x제곱, 어, 최고차항 계수 일이라고 했기 때문에, 그리고 플러스 c, 여기 c만 가지는 상태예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정적분으로 나타내진 함수가 있어. 그럼 이제 일단 뭐해? 여기 일 넣어. 그럼 뭐가 되는 거야? 영이야. x에 일 넣었으면 여기도 일 넣어야 되죠. 그래서 우리 첫 번째 지 일은 영이다. 이렇게 알 수가 있어. 그 다음 뭐해? 미분해. g prime x. 그럼 요 미분하면 에프엑스야. 아, g prime x가 에프엑스야. 극소 이에서 극소기 때문에 f의 미분한 함수의 이 넣으면 영이죠. 그래서 에프이는 영이야. 두 가지가 나왔어요. 에프이가 영이니까 여기에 이 넣으면 영이라서 자, 우리 에프엑스가 결정됐어요. 에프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사 이렇게 결정됐죠. 근데 보세요. 여기 g prime x가 에프엑스이기 때문에 어, 요즘 요 식을 이용해 가지고 우리 지엑스도 구해낼 수가 있겠죠. 자, 지엑스는 이렇게 정리되면서 에프엑스를 적분해주면 삼분의 일에 누가 된다? x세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c인데 여기 지 일이 영이라며. 그래서 일을 넣어주면 삼분의 일 마이너스 사 플러스 c가 영이라서 c가 삼분의 십일이 되나요? 삼분의 십일이 돼야 돼요. 그래서 어, 지엑스가 완성됐습니다. 음, 지엑스는 삼분의 일의 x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이제 마지막에 요거 계산만 해주면 되는데, 이거 계산하기 전에 예쁘다 적분 구간이 요걸 좀 잘 생각하고 적분을 해주시고 integral 어, 이렇게 정리를 하시고 괄호 없으면 감점입니다. 자, 적분을 하기 전에 얘가 적분 구간이 대칭이라서 누구는 적분하지 않겠다. 우리가 삼 차와 일 차는 적분할 필요가 없다. 누구만 적분하겠다. 삼분의 십일만 적분을 해서 영에서 삼까지의 두 배만 하면 되죠. 이렇게. 그래서 여기는 이 곱하기 삼을 넣으니까 삼분의 십일 곱하기 삼 이렇게 되고 영 넣은 것은 사라지니까 정답은 이십이가 되겠네요.